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스타 송강과 김유정이 미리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었던 제주도로 신나는 사진 가득한 여행을 떠나보자. 도전이 가득한 군사훈련 과정에 들어갈 때 웅장하고 신비한 아름다움을 지닌 제주도는 재능 있는 두 예술가의 멋진 순간을 목격했다. 송강과 김유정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전 잠시 머물기로 선택한 창의적인 여정과 장엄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함께 즐겨보세요. 두 스타가 제주에서 겪은 공유와 멋진 순간을 따라가며 이번 여행을 함께 시작해보자. 제주도의 자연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들의 예술과 개인 생활의 친밀감과 교차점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우정과 열정이 만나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이 멋진 이야기를 듣고 몰입해 보세요. 이번 여행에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송강, 김유정과 함께하는 제주도의 멋진 사진과 함께 에너지와 사랑이 넘치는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송강은 군사훈련으로 힘든 여정을 시작하기 전 동료 김유정과 함께 매혹적인 원주민들이 가득한 아름다운 곳 제주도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한국. 쾌적한 기후와 아름다운 자연을 지닌 제주도는 두 스타가 새로운 도전에 앞서 평화롭고 활력 넘치는 순간을 즐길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마침표. 동료이자 절친한 친구 사이인 두 사람은 이번 여행을 통해 서로 친밀한 순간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제주도에서 촬영된 송강과 김유정의 모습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은 멋진 사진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젊음과 풋풋함을 증명하는 작품이기도 하다. 그들은 함께 유명한 사랑의 문을 방문하고 멋진 해변을 즐기고 제주도 특산물을 즐겼습니다. 송강은 군 입대를 앞두고 제주도에서의 모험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통해 관객들과 훈훈하고 즐거운 순간을 나눴다. 이는 다가오는 도전을 앞두고 여유로운 휴식을 취할 뿐만 아니라 팬들과 기쁨과 아름다운 우정을 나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송강과 김유정은 제주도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직접 경험한 것은 물론 SNS를 통해 팬들과 기억에 남는 순간을 공유했다. 송강의 유쾌한 이미지와 아름다운 장면, 군 입대 전 여유로운 순간을 포착한 단편 영화는 팬들을 설레고 행복하게 만들었다. 그들의 여정은 예술적 경력의 결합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우정과 결속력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제주도는 이상적인 여행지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험을 하기 전에 함께 편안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즐기는 곳이기도 하다. 화면 속 반짝이는 두 이름 그 이상, 제주도의 송강과 김유정은 소박한 순간에 행복한 평범한 사람들이다. 이는 그들이 재충전하고 삶을 즐기고 앞으로의 도전에 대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군사훈련 과정을 통해 송강이 보여줄 새로운 공유와 경험을 모든 관객들이 간절히 기다리고 있으며 제주도에서의 모습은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며 군사훈련에 대한 열정을 이어가고 있다. 미래 프로젝트.
그들의 예술적 여정과 개인 생활의 모든 다음 단계를 축하하고 지원합시다. 송강과 김유정의 모습은 화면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 전의 순간을 함께 즐기는 동반자의 모습도 보인다. 청정한 아름다움과 맑은 공기를 지닌 제주도는 잊지 못할 추억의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그들의 이미지는 제주도의 시적인 이미지일 뿐만 아니라 우정과 화합, 새로운 발전에 대한 기쁨의 이미지이기도 합니다. 팬들은 그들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무대 위에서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소박하고 진솔한 순간들을 함께 하게 된다. 유쾌한 장면과 미소, 편안한 느낌은 송강과 김유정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도 격려의 원천이 됐다. 제주도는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평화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찾아 떠나는 여행지입니다. 제주도에 발을 디딘 순간 우리는 이 두 별의 서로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작은 창문을 여는 것 같다. 앞으로 펼쳐질 멋진 프로젝트, 특히 송강이 새로운 군 생활을 시작하기 전부터 격려와 경험을 공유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청중의 정서적 지지가 있을 때 모든 도전은 더 쉬워질 것입니다. 이 여정의 모든 단계를 계속해서 팔로우하고 지원해주세요. 결국 송강과 김유정의 제주도 여행은 사랑 이야기이자 결실을 맺으며 송강의 군사훈련 전의를 마무리한다. 아름다운 영상과 감동적인 추억, 그 모든 생생한 감정이 스타와 관객 모두에게 소중한 순간을 선사했다. 그 모습을 우리 마음 속에 함께 간직하고 앞으로 송강의 앞날을 기원합니다. 비록 도전은 무겁지만 팬들의 응원과 제주도에서의 멋진 추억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경험과 감동을 선사할 송강과 김유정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고 기쁘게 기다리고 있다. 이 멋진 순간을 우리와 함께하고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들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계속해서 팔로우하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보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남자 가수 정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정국이라는 예명으로 알려진 전정국은 한국의 유명한 음악 그룹인 BTS 방탄소년단의 아티스트이자 젊은 멤버입니다. 그는 1997년 9월 1일 대한민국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파워풀한 목소리와 뛰어난 댄스 실력, 매력적인 외모로 정국은 단숨에 국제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톱스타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 정국은 15세 때 방탄소년단에 합류해 다양한 재능으로 단숨에 관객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룹 내 막내로 알려진 정국은 단지 어린 얼굴을 넘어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이기도 하다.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퍼포먼스, 음악적 창의성으로 정국은 방탄소년단이 국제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데 중요한 공헌을 했다.
그는 작곡과 프로듀싱에 참여해왔으며 그룹 내 퍼포먼스에서도 꾸준히 뛰어난 댄스 실력을 선보여왔다. 정국은 음악 활동 외에도 개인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만의 패션 스타일과 로맨틱한 면모로 눈길을 끈다. 그의 예술적 재능과 헌신의 조합은 글로벌 팬 커뮤니티 사이에서 정국에 대한 강력하고 독특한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정국은 재능 있는 가수이자 댄서일 뿐만 아니라 창의적이고 독립적인 아티스트이기도 하다. 그는 방탄소년단의 수많은 노래에서 작사, 작곡 능력을 선보이며 그룹의 음악 제작 과정에 기여해왔다. 황금 막내라는 별명으로 알려진 정국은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목소리는 물론 다양한 악기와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높은 열정과 열정으로 정국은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개인적인 순간을 공유하며 그와 팬들 사이에 긴밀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정국은 유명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젊음, 창의적, 긍정적인 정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는 끊임없이 경험하고 도전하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팀원들과 모든 팬들에게 정국은 팝 아이콘일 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젊은 정신과 끝없는 열정을 대표하는 영감이기도 합니다. 성공적인 음악 경력 외에도 정국은 패션, 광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등 다른 분야에서 많은 개인적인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잘생긴 외모와 독특한 패션 스타일로 전 세계 언론과 팬들의 주목을 받기도 한다. 정국은 유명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하고 친근한 성격을 지닌 인물이다. 그는 각종 모임, 행사, SNS 등을 통해 팬들에 대한 애정을 자주 드러낸다. 팬들의 사랑과 전폭적인 지지 덕분에 정국은 그의 예술 활동에서 더욱 성장하고 빛날 수 있었다. 정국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각각 그의 창의성과 예술적 다양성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팬들이 그의 개성과 예술적 비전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정국의 창의력, 재능, 열정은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젊은 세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다재다능함과 끝없는 열정을 지닌 정국은 방탄소년단의 멤버일 뿐만 아니라 국제 연예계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빛나는 스타다. 정국은 무대 위에서 유명세를 탔을 뿐만 아니라 개인 예술 프로젝트를 통해 개인적인 면모도 공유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연주하고 다양한 예능 활동에 참여하는 등 많은 솔로 프로젝트를 진행해왔습니다. 정국의 작곡 하나하나는 공연 예술에 대한 그의 다재다능함과 깊이를 보여주는 독특한 예술 작품입니다. 정국은 음악뿐 아니라 패션계에서도 영향력이 큰 아티스트다.
그의 개인적인 스타일은 종종 언론과 팬들의 관심을 끄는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패션 차트에 등장하며 전 세계 패션 애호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정국은 활발한 사교계 명사이기도 하며 자신의 일상과 취미, 사랑스러운 순간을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를 통해 팬들과 자주 공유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친근함과 성실함은 팬들에게 마치 연예계 친한 친구를 만난 듯한 느낌을 준다. 다차원적인 개발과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정국은 음악적 아이콘일 뿐만 아니라 젊음, 창의성, 열정의 정신을 대표하는 문화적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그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감정과 에너지는 방탄소년단을 세계적인 음악 현상으로 만들고 정국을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스타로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